안녕하세요, 태거 채널입니다. 날씨가 정말 무더워졌습니다. 자켓은 이제 필요 없고 티셔츠만 입어도 되는 계절입니다. 티셔츠 팬츠면 충분히 멋진 코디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거기에 어울릴 만한 오월 마지막 주 운동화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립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사카이 나이키 블레이저 미드 바시티 메이즈 바시티 레드 미드나잇 네이비, 사카이 나이키 블레이저 미드 블랙 화이트 유니버시티 블루, 사카이 나이키 엘디 와플 발매에 이어 또 다른 협업 모델인 블레이저 미드를 출시합니다. 나이키 덩크와 블레이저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더블 레이어드된 디테일과 설포가 특징입니다. 나이키닷컴 더 드로우를 통해 오월 삼십일 응모 발표 구매를 함께 진행합니다. 나이키 에어맥스 구십오 에스이 미드나잇 네이비 레이저 오렌지. 꾸준히 출시를 이어가고 있는 에어맥스 구십오 모델이 스페셜 에디션으로 업그레이드된 소재와 다양한 텍스처, 악센트로 아이코닉한 디자인을 선보입니다. 오월 삼십일 나이키닷컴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이지부스트 칠공공 브이투 반타. 갑피와 중창 전체가 트리플 블랙 컬러, 측면 레이어와 reflective 디테일로 이루어진 칠공공 모델이 브이투 버전으로 출시합니다. 칠공공이 높은 출시 가격을 자랑하지만 블랙 컬러의 높은 인기가 예상됩니다. 오월 삼십일일 오프라인 스토어는 오전 열한 시부터, 유월 육일 온라인 스토어는 오전 여덟 시부터 선착순 발매를 진행합니다. 호카 오네오네 카본 X. 최근 러닝화, 트레일 러닝화, 라이프스타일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호카 오네오네가 최상위 러닝화 카본 X 모델을 출시합니다. 호카만의 가볍고 견고한 cushioning과 반발력과 추진력의 카본 플레이트가 특징입니다. 화이트와 드레스덴 블루로 된 첫 번째 컬러는 남성용과 여성용으로 유월 일일 호카 오네오네 온라인과 러닝 전문 스토어에서 발매합니다. 아디다스 알파엣지 포디. 첫 번째 출시 이후 새롭게 업그레이드가 되어 알파엣지 포디가 출시합니다. 프라임 니트 갑피와 쓰리디 프린트로 만들어진 포디 중창이 특징입니다. 화이트와 블랙 컬러의 두 가지 모델은 유월 일일 아디다스 온라인과 일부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아디다스 홈 오브 클래식. 코트에서 태어난 아디다스의 클래식 아이콘 모델이 화이트 가죽 소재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슈퍼스타, 스탠 스미스, 컨티넨탈 팔십, 라이벌리 로, 에이알 트레이너, 토션 컴프, 슈퍼코트, 슈퍼코트 알엑스, 에스씨 프리미어입니다. 신을수록 가치를 더하는 모던한 디자인의 컬렉션은 유월 일일 아디다스 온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나이키 코비포 프로트로 블랙 델 솔. 이천구 년 발매되었던 코비포 프로트로 오리지널 컬러 모델을 출시합니다. 설포 라벨에는 지금 살고 있는 현재 이 순간을 충실하는 뜻의 라틴어 carpe diem이 새겨져 있으며 뒤꿈치에 나이키 줌 cushioning이 특징입니다. 로우 컷의 혁신적 디자인은 코비의 퍼포먼스를 기반으로 탄생했습니다. 유월 일일 나이키닷컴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에어조던 일레븐 로우 라이트 본, Women's 에어조던 일레븐 로우 화이트 핑크. Snake skin에 가장 가까운 라이트 본 모델과 여성을 위한 핑크 snake 패턴의 화이트 핑크 모델을 출시합니다. 가죽과 뱀피 패턴의 디테일의 갑피는 고급스러운 감성을 만들어냅니다. 라이트 본은 mens와 지에스 사이즈로, 화이트 핑크는 women's 사이즈로 유월 육일 나이키닷컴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나이키 에어포스 원 로우 프리미엄 구십육 스네이크. 천구백구십구 년 발매되어 파이썬 스네이크로 불렸던 에어포스 원 모델이 귀환합니다. 오리지널을 완벽히 재현한 이 모델은 측면 swoosh와 뒤꿈치를 감싸는 snake skin 패턴과 뒤꿈치 클래식 블록 레터링 로고가 특징입니다. 일반과 프리미엄 모델보다 좀 더 높은 가격으로 유월 육일 나이키닷컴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금주에 가장 이슈가 되었던 해외 발매 예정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슈프림 클락스 오리지널스. 클락스는 가장 대표적인 모델인 왈라비를 가지고 슈프림과 협업을 진행했습니다. 블랙, steel blue, 레드, clay의 총 네 가지 모델이며 오월 삼십일일 뉴욕, 브루클린, 엘에이, 런던, 파리 온라인 스토어, 유월 일일 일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국내 판매 일정은 미정입니다. 나이키 에어 피어 갓 원 오렌지 플러스, 나이키 에어 피어 갓 원 프로스티드 스프루스. 파스텔 계열의 오렌지 컬러와 그린 컬러가 연상되는 에어 피어 갓 원의 새로운 여름 시즌 모델이 출시합니다. 유월 일일 글로벌 기준으로 미국 나이키닷컴과 일부 멀티 스토어 채널을 통해 발매합니다. 전주에 국내 발매되었던 중요한 제품을 간단하게 정리하여 소개합니다. 컨버스 스타 시리즈. 컨버스가 신발 디자이너 팅커 해필드와 협업을 통해 농구 코트에서 영감을 얻어 디자인된 새로운 라인을 출시했습니다. 퓨어 플래티넘과 블랙 컬러의 하이컷 비비와 로우컷 알엠 모델입니다. mesh 소재, reflective 로고, 쿠실론 안창이 특징입니다. 오월 이십팔일 컨버스 온라인과 일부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되었습니다. 확실히 여름 시즌에 맞추어 밝고 화려한 다양한 패턴의 스니커와 의류가 계속 출시되고 있습니다. 주말에는 오프라인 스토어에 방문하셔서 여름 스니커와 의류를 장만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